낙후된 도시를 되살리기 위한 도시재생 사업은 기간이 정해져 있는 만큼 사업이 종료된 이후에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제주에서도 여러 마을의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사후 관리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부산의 대표 원도심인 영도구에서 사업이 끝난 후에도 주민과 향토기업을 중심으로 지속 가능한 마을 발전 모델을 만들고 있어 주목됩니다. 문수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의 대표 원도심인 영도구. 과거 부흥했던 영도구는 조선업 산업시설 폐쇄와 부산 신청사 이전으로 빠르게 쇠퇴했습니다. 낙후된 영도구를 되살리기 위해 지난 2015년 시작된 도시재생 사업은 5년 동안의 프로젝트를 끝으로 2020년 종료됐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이 끝난 영도구, 지금은 어떤 모습일까? 사업이 종료된 이후에도 영도에는 젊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컨텐츠가 생겨나면서 전과 다른 활력이 생겨나고 있는 겁니다. 그 배경에는 지역 향토 기업이 있었습니다. 도시재생 필요성에 공감한 지역 향토 기업이 사업이 종료된 후에 비영리 단체를 만들고 마을 활성화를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향토 기업과 프로젝트에 동참한 지역 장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과 인력을 마을 주민 또는 청년들에게 전수하고 일자리 창출과 함께 지역 활성화 효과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 소상공인분들 대상으로 이제 대학생분들과 매칭을 시켜서 약간 브랜딩을 조금 젊은 이미지로 한다든지, 그리고 또 지금까지 삼진어묵이 했던 브랜딩 활동을 전수를 하고.
단순히 기술을 전수하는 것뿐 아니라 영도 지역에 창업을 한 청년들이 마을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다양한 후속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영도 마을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려는 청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로컬에서 이제 컨텐츠를 가지고 비즈니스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지역과의 소통이나 지역에 있는 자원을 가지고 활용하는 것을 만들어내는 건데, 그 도움을 삼진이음 대통전 수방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도시재생 사업은 종료됐지만 향토기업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고민하며 제2의 도시재생 사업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세대가 바뀌는 어떤 여러 가지 시점에서 봤을 때 기업이 그냥 기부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하나의 큰 단체에다가 어떤 역할을 하는 것보다는 가장 밀접하게 생활 밀접으로 가는 게 저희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업이 끝난 뒤에도 기업과 주민 간의 소통과 상생을 통해 지속적으로 마을을 성장시키는 부산 영도구. 도시재생 사업 사후 관리를 고민하고 있는 제주에도 많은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KCTV 뉴스 문수희입니다.